가을의 기도. 이해인. 신앙의 다름을 떠나 항상 기도하며 하루를 열어가십시다. 가을이여 어서 오세요. 가을 가을하고 부르는 동안 나는 금방 흰 구름을 닮은 가을의 시인이 돼서 기도의 말을 마음속에 적어봅니다. 가을엔 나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 바람을 잡아 그리움의 기도로 키우며 노래하길 원합니다. 하루하루를 늘 기도로 시작하고 세상 만물을 위해 기도를 멈추지 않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가을엔 나의 발길이 산길을 걷는 수행자처럼 좀 더 성실하고 부지런해지길 원합니다. 선과 진리의 길을 찾아 끝까지 인내하며 살아가는 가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